아, 도대체 아침부터 그 운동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날 어떻게 데리고 가려고? 어? 도대체.
이봉주 씨, 우리가 그냥 불렀겠어?
아, 도대체 이게 뭔데요?
이봉주 씨, 빨리 와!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마라톤 선수가 뭐 하는 거야? 더 빨리 뛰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 마라톤 선수가 이렇게 늦어. 다리통이 심한 많아가지고 말이야.
아, 지금 이제 은퇴를 하다 보니까는.
일을 부지런해야지. 하여튼 잘 왔어. 오늘 저 일 좀 잘해주고.
예.
오늘 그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레이팅이라 불리우는 배수로 덮개 제작. 차가운 철 구조물이 따뜻한 사랑으로 변하는 현장. 지금 출발합니다.
아까 그 grating이랑은 모양 자체가 틀리죠?
예, 아까 그거하고는 모양이 전혀 다른데요?
네, 네.
아까는 뭐 그냥 이렇게 일자로만 이렇게 돼 있었는데.
격자형 grating인데 저희는 이제 삼각형 모양입니다.
아, 이 덮개예요.
아,
이봉주 씨에게 가장 먼저 주어진 일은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원자재 옮기기.
오늘 처음 시작할 작업이 이거거든요.
네네.
슬링바를 걸어야 되거든요.
네네.
안전하게 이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집어넣습니다.
아, 이 밑으로.
예, 그러면 또 나오면 깔고리로다가 이렇게 붕어 잡듯이 딱 당기는 거야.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길이 6m, 무게 1.5톤의 평철은 거대한 크레인을 이용해 제자리를 찾아간다.
자, 오케이. 저 철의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오늘 해야 할 작업량은 총 17단.
네, 그러네요.
자칫 잘못하면 이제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하나하나
그렇죠. 조심하셔야죠.
평철 사이를 벌려주는 건 벨트를 끼우기 위해서인데 무게 중심에 맞춰 벨트를 잘 걸어줘야
손길이
이제 사이가 벌어졌잖아요.
평철을 안 떨어뜨리고 무사히 옮길 수 있다.
제가 좀 힘을 좀 씁니다. <laughs>
방금 옮긴 평철을 가지고 정확하게 절단하는 작업.
어휴.
어우, 무서운데요.
예, 저게 절단하는 게 되게 위험성이 큰 작업이거든요.
해봐야 이거 지금 뭐야 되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요?
네.
그래서
한번 해봐야 돼.
조심하세요.
주의가 예, 상당히 필요한 작업입니다.
1mm의 오차도 생기지 않도록 정확하게 수평을 맞춰서 자르는 것이 관건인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자, 이렇게 살짝 잘 들고 나 저 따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잘 가르쳐 주시네요.
와야 되거든.
철이다 보니까는 무게도 상당히 많이 나가거든요.
철이다 보니 그 무게가 만만치 않고 욕심부려 옮기다 보면 다치기 십상.
네. 아, 좀 작아도 무거운가 봐요.
네네.
자, 이제 또 저쪽 단계로 또 넘어가야 돼요. 이제 지게차를 들고 넘어가야 돼.
아, 이거를요? 예.
지게차 운전에 도전한 이봉주 씨. 지게차 운전대를 잡아보긴 난생 처음이다.
네.
배운 대로 차근차근 실행에 옮겨보는데 아이고, 처음 하는 것 치곤 제법 잘하네 그려.
처음엔 좀 겁을 많이 먹었는데
네.
그의 표정에서도 진지함이 묻어난다.
하다 보니까는 예, 제가 지금 운동신경이 좀 있거든요.
<laughs>
아유, 뭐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얼마 잘하는지 하여튼 지게차도 잘하네.
아무렴요. <laughs>
아, 이거 해보니 아, 별거 아니에요.
야, 그러잖아. 지금 몰랐는데 이거 엄청 잘하시네.
<laughs>
야,
이곳에서 제작되고 있는 배수로 덮개의 특징은 바로 삼각형 구조물. 덮개의 비틀림을 줄이고 배수 기능은 높이는 역할을 한다고.
차근차근.
어디 만들어지는 과정을 좀 볼까나?
한 번씩.
빨리빨리.
잘라진 평철 나란히 배열하고
에이, 이거 안 맞잖아, 이거.
아, 거기 좀 잘 맞추세요.
아이, 눈을 피해.
<laughs>
다음 삼각 구조물이 들어갈 차례.
저게 이제 정확히 맞아야지만이 제대로 된 이제 물건이 나오는 거죠.
삼각형이 서로 마주볼 수 있게 홀수줄,
그쵸.
예.
짝수줄에 따라 방향도 다르게 넣어줘야 하니 대충 대충 조립은 금물.
밥값은 하고 해야 돼요.
아이, 그럼요.
예.
아, 일일이 손으로 하는군요.
몇 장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야, 하루에 몇 장씩 합니까?
뭐 하루에 한 70개, 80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갖고 뭐.
아, 이거를요?
그럼요. 한 엄청 못할 것 같아.
오,
이게 해넘어가겠는데 오늘 봉주 씨.
오케이.
아이고, 해 떨어지면 안 되죠.
저분들도 경력이 한 30년 이상 되기 때문에 그냥 기계가 하듯이 막
그걸 말이라고 해요?
아유.
이렇게.
완벽합니다. 완벽해, 완벽해.
고정을 시키는 작업입니다.
고정을 해야죠.
다이아몬드 구조는 30톤의 큰 하중에도 끄떡없고 작은 돌기들은 미끄럼 방지 역할을 톡톡히 해낸다. 다음 작업장으로 이동 준비. 어느새 이봉주 씨의 이마엔 땀이 송구.
저 무게가 한 45kg 정도 이상 나가기 때문에.
날씨가 추운데도
그래요?
예.
이렇게 막 땀이 날
굉장히 무겁네요.
네.
정도로 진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우리 또 완성품 만드는 대로 갑시다.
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예. 내가 끌 테니까 밀으세요.
예, 네.
자, 밀으세요. 자, 세게 밀어요. 아이,
어이구.
아이, 더 세게, 더 세게. 아이.
아니, 그냥 가버리시다니.
엄마, 아이고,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근데 저 무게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응? 얼굴만 힘주고
네.
미는 것까지도 되게 힘이 붙이는 <laughs> 상황이었거든요.
다리는 쫙 풀리고. 아니, 그동안 마라톤은 어디다 힘준겨? 우와, 이상하다, 이상해.
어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게?
예, 야, 거의 나왔습니다.
앞에서 끌어주시는데요.
간신히 다음 작업장에 도착한 두 사람.
아, 그래도 무게가 상당합니다.
됐어요, 됐어요.
아.
자, 아, 여기 이제 요런 거는 한 30kg 되고, 예, 요거는 좀 철판이 얇은 대신에 한 45kg 되고, 이렇게
몇 킬로나 나갑니까 이게? 상당히 무거운데? 30킬로요?
아유.
나가요.
45킬로.
예, 예. 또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세워서, 여기 기둥에다 세워서 이제 저렇게 완성품을 완전히 만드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완전한 제품이 나온다 이거죠.
그렇죠. 예, 여기서 완성품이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게 딱, 살짝 딱 쏴주는 거거든요. 안 떨어지게. 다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 지지고, 여기 지지고, 여기 지지는데 내가 할 테니까 봐요.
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용접이거든요.
네.
조립만 했지 구조물들이 아직 완벽하게 붙지 않은 상태.
용접이 하나하나 빠뜨리지 않고 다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평이 딱 되게 용접이 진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평평하게 만든 뒤 모두 용접으로 붙여줘야 한다.
그런
차지하고 있어요.
손이 정말 많이 가겠어요.
손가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려서, 여기 수평이 돼야 돼, 수평이. 좀 더 올려.
예, 잠깐. 됐어요? 이 정도?
처음 하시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일단 오늘 내놓고 가야 돼.
<laughs>
처음으로 잡아본 용접기. 불꽃이 사방으로 튀다 보니 용접 마스크와 청바지는 필수. 항상 긴장해야 하는 작업이다.
그래서 청바지.
그래서 용접을 할 때는 항상 두꺼운 옷을 입고 이제 작업을 합니다.
그렇죠. 다칠 수 있으니까.
이 말하면서 애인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말하면서 애인 생각하나 봐. 이렇게 또 웃을 게 아니니까 지금 난 잘리게 생겼는데 이거.
자, 집중하시고요.
용접 상태에 따라 나뉘는 불량품과 완성품. 꼼꼼하게 잘 붙여야 하는데.
용접 하나에 정말 그 불량품이 나올 수도 있고 완제품이 나올 수도 있는 거기
특별 과외받은 이봉주 씨의 용접 실력은?
네.
때문에.
아, 이제 감 잡았어, 이제. 감 잡았어.
<laughs> 저를 막 스카우트 한다고 난리였습니다.
운동선수 출신답게 꼼꼼하고 끈기 있는 자세로 용접도 금세 배운 이봉주 씨.
모범생이세요.
오케이. 이 정도면 몇 점이? 80점?
출고하는데 저기 지장 없어요.
그럼 잘하셨네요.
아, 정말요? 어.
잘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80점 맞은 겁니다. 처음 해가지고 오늘 80점입니다.
이 보통 일 아닌데. 참 잘했어요.
이제 남은 것은 설치 작업. 다 싣고 출발만 하면 되는데. 아이고, 봉다리 이봉주 씨 벌써 비실대면 어쩌려고, 어?
뛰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지, 이까지 드는 거.
그러니까.
야, 아, 정말.
저걸 한 4, 50개 정도 날른 것 같습니다.
저 시공하러 가야 돼, 시공. 이거는 끝난 게 아니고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요.
예, 시공해야지.
시공을 해야 돼요. 허리가 끊어질 것.
아이, 그래도 거기 가서 끊어져야 돼, 끊어져도. 여기서 끊어지면 안 되고, 근데 거기까지 갑시다.
가시죠.
엄살 부리신 거 처음 봐요. <laughs>
아, 근데 저 무게가 <laughs> 정말
인정사정 볼 것 없다. 무조건 출발.
네.
장난이 아니었어요.
도착한 곳은 어르신과 아이들의 이용이 많은 한 공원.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이봉주 씨가 나섰다.
야, 사이즈가 딱 맞네요.
바퀴가 자주 빠졌던 기존 배수로 덮개를
요게 더 안전하겠네요. 잘
예, 그전에는 이제
제거하고 새 것으로 다시 설치하는
빠지지도 않고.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작업.
예.
그쪽으로 이제 휠체어가 이제 가지도
자, 마지막.
바퀴도 빠지고.
못하고, 예.
드디어 설치
예.
그러니까 유모차라든지 인라인 같은 게 많이 빠졌거든요.
완료.
뭐야, 유모차 밀고 오시니까 좀 어떠세요?
괜찮은데요? 너무 좋죠.
아, 괜찮으세요? 예, 이제 빠질 일이 없죠?
네, 예.
예.
어머님들, 이제 자유롭게 산책하세요.
예, 그전에는 일자로 돼 있을 때는 저쪽으로 이제 빠졌거든요.
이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의 안전사고도 걱정 없다.
맞아요. 막 물건들도 많이 빠지고 그랬는데.
경계 없이 여기저기를 넘어다니는 아이들. 바퀴 빠짐은 옛말.
아유, 다행이네요.
덕분에 엄마들 마음도 한결 편해졌다.
안녕.
그전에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좀 다니기 불편하고 좀 위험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 보니까 훨씬 위험하지도 않고 다니기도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새 배수로 덮개가 필요한 두 번째 지역은 140여 명의 노인 환자들이 모여있는 요양병원. 지팡이를 짚거나 휠체어를 타는 어르신들이 절반인데
그러니까 이런 데 끼어요, 이렇게. 어리 지팡이가.
그렇죠. 그 전에 이제 빠졌는데 지금 이제 빠지지가 않아요.
예.
어르신들의 고민은 바로 병원 곳곳에 보이는 일자형 배수로 덮개.
그러게요.
빠진다고 여기 굵게 이렇게 뭐 했어요. 이거요. 안 그러면 이거 안 감으면 빠질 뿐다고요.
네.
지팡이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굵게 감았어요. 예.
가장 큰 문제는 휠체어인데 배수로 덮개 틈에 휠체어 바퀴가 걸리면
아유.
예, 저래서 또
꼼짝달싹
저런.
이제 환자가 넘어지는 경우도
못한다고.
그렇죠.
혼자서 이렇게 몰고 가면 가지 못합니다.
예.
못 갑니다. 예. 거기서 멈춰서 이제 바꾸고 그 찡가했어요.
이게 좀 내로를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반듯하게. 그러면 이게 환자들이 혼자서 마음대로 나와서 저 구경도 하고 말이죠.
예, 그렇지요.
얼마나 좋아요. 맑은 공기도 쉬고.
이곳에 이봉주 씨가 떴다. 기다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서둘러 작업에 들어가는데 작업해야 할 배수로의 총 길이는 45m.
아유, 저거 무거운 건데.
배수로 덮개도 총 45개가 들어가는 작업이다.
어휴, 대작업이네요.
게으름 한번 안 피우고 옮기고 또 옮겨도 끝이 없고 그래도 어르신들을 위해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는 이봉주 씨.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45개를 날랐습니다.
나르고 이걸 또 빼야 되잖아요. 박혀 있는 거를.
그렇죠. 저거를 이제 다 교체하려면은 기존에 있던 거는 다 이제 빼고 다시 이제 교체를 하는 거죠.
그렇죠. 다 빼고. 예.
그냥 얹기만 하면 되나요?
예, 아이, 내일부터 계속 하나, 둘, 셋.
얹기만 얹고 또 이제
산책에 큰 걸림돌이 됐던 기존
네.
계속 이제 틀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배수로 덮개 제거 완료.
아,
예.
이 층에서 긁어가서
기존에 밑에 이제 쓰레기들이 이제 많이 쌓였기
아이고, 정리도 해드리고.
코드라 퍼내요.
때문에 그것까지 다 정리를 하고, 예.
예. 네네.
그 사이 병원 앞마당의 변화를 흐뭇하게 바라보시는 분들.
수공을 하는 거죠.
참 좋으시네요. 예.
그동안 꺼내지 못했던 묵은 쓰레기들도 깨끗하게 걷어내고
깔끔해졌네요.
마침내 새 옷으로 갈아입은 배수로.
이렇게 밀고. 옳지. 아, 너무 잘해.
아, 우리 진짜 환상의 진짜 복식도입니다.
오늘 일당 많이 받아야 돼.
<laughs> 환상의 호흡, 콤비, 명콤비네요.
찰떡 호흡 자랑하는 두 사람.
그래서 <laughs> 혼나기도 많이 혼났는데
적이면 딱이니 설치 속도도 한결
예.
또 호흡을 잘 맞췄던 것 같아요.
빠르다.
허리 한 펴, 허리, 허리. 허리, 허리.
야, 딱 맞아요.
야, 시원해?
아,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좀 져갖고. 아, 끊어지면 안 돼. 끊어지면 절대 안 돼. 마라톤 뛰어야 돼.
아, 이것도 너무 힘들다.
<laughs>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함께한 작업. 그동안의 불편을 날려버릴 반짝반짝한 새 길이 완성됐다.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으시죠? 이제 뭐 이제 마음대로 이제 다니실 수 있으니까.
네, 좋습니다.
예.
아이고, 정말 좋네요.
아, 휠체어도 자유자재로.
너무 좋아하세요. 예.
지팡이는 어떠세요?
안 빠지잖아.
오.
기가 막히네. 막 빠졌었거든.
예.
아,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유.
어르신들이 정말 너무 좋았대요.
안 들어가요?
지금은 하나도 안 걸리고 얼마나 좋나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뿌듯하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음료수까지 얻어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료수 맛이 어떠시와요?
아, 너무 맛있다.
큰일 좋은 일 한 거야.
예.
최고 좋은 일 한 거야.
마라톤 할 때 마시는 그런 음료수보다도 몇십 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고 또 보람도 있고 하니까는 더. 예.
꾸준히 달려온 시간만큼 값진 것을 선사한 이봉주 씨. 작은 노력이 큰 기쁨을 가져왔다. 앞으로 이봉주 씨의 제2의 마라톤 인생이 국민들에게 또 다른 기쁨을 선사하길 바란다.
고맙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또 새로운 느낌도 들고 보람도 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 일한 일당.
네.
일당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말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그래서 꼭 전달해달라고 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정말 좋은 일에 잘 쓰도록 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네, 아, 이봉주 씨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네.
예, 요양병원에서 이제 어르신들을 위해서 배수를 깔아주셨는데 굉장히 흐뭇하고 그분들도 좋아하셨겠어요.
예, 어른들이 정말 작은 차이지만은 그 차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그걸 이제 해소함으로써
네.
네.
너무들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또 용접도 하시고.
맞아요.
용접을 정말 능숙하게 나중에는 하시던데.
아, 처음에는 이제 막 불꽃이 튀기고 하니까는
무서울 텐데.
네.
처음엔 겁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그분들을 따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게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뭐라 그럴까 이제
네. 예.
숙련이 돼서.
예, 숙달이 돼서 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스카웃까지 제의 받았습니다.
아니, 은퇴도 하셨는데 어떻게 조금이라도 생각은
은근히 또, 네.
아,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없으세요? 고민까지.
그렇죠. 고민을.
네.
그렇죠.
열심히 일하고 오셨는데요.
네네.
일당은 얼마나 받아오셨나요?
성진우 씨 5만 원 버셨다 그랬죠?
네, 이제 97만 원. 예.
저는 8만 원 받았습니다.
아, 1위. 예.
네, 최고, 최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래요, 이봉주 씨.
네.
네.
회사에서 또 성금을 또 주셨고, 병원에서, 예, 어르신들이 또 이제 십시일반 이렇게 해가지고, 예, 토탈 38만 원 벌어왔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모아서. 예, 예. 정말 감사하네요. 야, 38만 원. 감사합니다.
네, 체험의 대가 사랑의 모금함에 넣어주세요.
예. 자, 모금함에 넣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봉주 씨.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가 우리 생활에 필요한 배수로 덮개를 제작 설치하고 오셨는데요. 무거운 평철 나르기부터 위험한 용접 작업, 지게차 운전까지 정말 멋졌습니다. 이봉주 씨. 훌륭한 지도자로 제2의 마라톤 인생도 성공하길 바라면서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는 KBS 체험 삶의 현장입니다. 네, 웃음과 감동이 있는 일터 체험 삶의 현장. 오늘 고생하신 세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새롭고 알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